고백하자면 저는 그동안 전기 자전거를 그렇게 좋게 보진 않았어요.
야, 생차 왜 타?
모두가 자기 힘으로 페달을 한 땀 한 땀 열심히 밟아가면서 노력하고 있는데, 아, 모터 힘으로 슝 스쳐 지나간다?
이게 최고네.
이게 평소에는 전혀 눈에 안 밟히는데 진짜 제가 힘들게 오르막 올라가고 있을 때 그때 그 특유의 윙 소리 내면서 스쳐 지나가는 모습을 보잖아요. 이게 진짜 인심은 체력에서 나온다는 말이 진짜인 게 저는 좀 얄밉더라고요.
이야, 어이가 없네.
그런데 최근에 제가 디제이아이에서 출시한 AMFLOW 피엘 카본이라는 eMTB를 타보고 느꼈어요. 아, 이건 그냥 생긴 것만 비슷하지 아예 다른 종목이구나.
아니, 생차 탈 이유가 없어서 그죠?
이건 바퀴 두 개 달렸다고 자전거랑 오토바이를 같은 선상에 놓고 비교하는 거랑 다를 바가 없구나 라고요.
야, 이씨, 이걸 그냥 올라왔네, 저거를. 성취감이 있죠.
분명히 사람들에게 운동을 하려면 소위 생차를 타야 한다고 설파하던 제가 무엇 때문에 생각을 바꾸게 되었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그쵸. 정복감이 있지만 이건 그냥 만족감만 있거든요. <laughs> 엄청난 도파민인데.
가장 충격적이었던 특징은 모터 소리가 안 들려서 진짜 내가 타는 것 같다 였어요. 자전거를 이미 타고 계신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텐데요. 전기 자전거는 그 특유의 전자음이 있어요.
이야,
전기차들 지나갈 때 나는 소리랑 비슷한 건데 그 약간의 고주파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굳이 뒤를 돌아보지 않아도 아, 전기 자전거 추월하네 라며 미리 알 수 있고, 또 추월하는 모습을 보면 bottom bracket이라고 불리는 자전거 프레임 하단, 그 페달이 붙어있는 축 부분이 엄청 두꺼운 걸 볼 수 있어요.
우와, 야, 재밌네.
솔직히 남이 사 뭘 타든지 신경 쓸 건 아니지만 이게 또 운동을 하다 보면 아주 경미한 경쟁심에도 사람 마음이 들썩들썩 하잖아요.
이씨.
그럴 때마다 저는 그 bottom bracket과 모터 소리를 들으면서 저의 그 옹졸한 <laughs> 억울함을 다스리곤 했는데요. 이게 거꾸로 내가 전기 자전거를 타게 되었을 때도 마찬가지더라고요. 물론 내가 샀으니까 이게 전기 자전거인 거 당연히 알고 타는 거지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스크린 골프 칠 때 난이도를 조금만 낮게 설정해두면 약간 삑사리가 나도 그 프로그램이 보정을 해줘서 잘 친 것처럼 만들어주는 거. 근데 또 이게 티가 거의 안 나서 나 녀석 어쩌면 좀 골프에 재능이 있을지도 할 정도가 돼야 계속 골프를 칠 맛이 나지. 누가 봐도 도움 한 바가지 받아서 해내고 있는 게 티가 나버리면 약간 김이 팍 새버리는, 뭐 이게 <laughs> 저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티 안 나게 도움 주는 게 제 조촐한 자존감에 도움이 되더라고요. 근데 그런 걸 이 AMFLOW가 참 잘해요. 모터 소리도 거의 안 들리고 페달링 시작했을 때 모터가 개입하는 느낌도 되게 부드러워서 그 전기 자전거 특유의 울컥거림이 없는 거, 그래서 자전거의 재미를 평소보다 훨씬 크게 느낄 수 있는 거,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저는 더 많은 분들이 에이엠플로우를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더라고요. 이렇게 저의 다양한 자전거에 대한 소개나 후기, 라이딩 코스와 자전거 대회에 대한 정보를 앞으로도 편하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제 채널 꼭 구독해 주시길 바라면서, 이 에이엠플로우의 두 번째 신기했던 점은 디제이아이 촬영기기를 핸들 버튼으로 조작할 수 있다는 거였어요. 아무래도 저는 자전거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이다 보니까 자전거를 타면서 다양한 촬영기기들을 라이딩 중에 활용하게 되는데요. 혼자 탈 때는 배터리가 부족하거나 촬영을 멈추고 싶을 때 그냥 갓길에 자전거를 세우고 잠시 촬영기기를 만진 다음에 출발을 하면 되는데, 이게 그룹 라이딩 중에는 제 촬영을 위해서 함께 타고 있는 사람들 전체를 세운다는 게 보통 죄송한 일이 아니에요. 특히나 제 고프로 십이 같은 경우에는 미디어 모듈이라는 걸 장착하고 있어서 배터리를 한번 교체하려면 거의 장비를 분해해야 되는 수준이다 보니까 이거 바꾸는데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결국 그룹 라이딩이 아닌 솔로 라이딩을 택하게 되는 경우도 정말 많아요. 게다가 MTB downhill은 한 번 내려가기 시작하면 사실 멈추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닌데 내려가고 나서야 아, 촬영 버튼 안 눌렀다 깨달았을 때, 그렇다고 다시 올라가서 출발하기엔 이미 너무 멀리 내려왔고, 그렇다고 여기서 멈춰서 촬영을 시작하자니 뒤에 사람들이 내려오고 있고, 이럴 때 진짜 난감하거든요. 하지만 에이엠플로우는 대장이 디제이아이잖아요. 원래 촬영기기가 모체인 회사란 말이죠. 그래서 핸들바에 장착된 버튼을 커스터마이징해서 여러분의 촬영기기 연동을 할 수 있어요. AMFLOW가 오즈모 액션의 리모컨이 되는 셈이죠. 자전거는 흐름의 스포츠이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놓은 모멘텀을 깨버리면 흥이 무너져 버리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핸들바에서 손을 떼지 않고도 액션캠을 조작할 수 있다 보니까 저뿐만 아니라 자신의 라이딩을 영상으로 남기고 싶은 많은 라이더분들께 뭔가 대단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저는 정말 핵심적인 장점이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건 eMTB라면 누구나 해당되는 내용이겠지만 생차라면 내렸을 오르막 코스를 자신있게 도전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엠티비를 타고 산에 한 번이라도 가보셨다면 분명히 경험하셨을 거예요. 경사가 너무 세거나 혹은 나무뿌리나 계단이 너무 많아서 도저히 나의 느린 속도로는 뚫고 나갈 수 없는 상황을요. 제가 식스님께 엠티비를 배울 때도 그러시더라고요. 곧 죽어도 페달링을 멈추지 말라고. 알죠. 멈추면 내려야 되는 거 저도 압니다. 저도 밟고 싶어요. 진짜 진짜 진심으로요. 근데 안 되는 걸 어떡합니까? 몇 번 그러다 보면 사람이 자꾸 위축될 수밖에 없고 자꾸 밀발을 하게 되고 이게 복수를 해야 되는데 자꾸 얻어맞기만 한단 말이죠. 근데 이 AMFLOW 같은 녀석들은 말이죠. 아주 잠깐이지만 천 와트라는 무시무시한 힘으로 우리를 밀어 올려줍니다. 대충 뭐 되게 강한 전자레인지쯤인 건 알겠는데 아 이게 어느 정도 힘인지 감이 안 온다 하실 수도 있으니까 숫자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일반 동호인들은 자신의 힘을 체중으로 나눈 와트 per 킬로그램이라는 수치가 삼 점 영에서 좀 높으면 삼 점 오 정도 나와요. 저를 예로 들자면 제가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니까 백팔십 와트 정도를 밟는 게 제 체중의 평균이라는 거죠. 근데 천 와트래요. 자그마치 천! 이걸 육십 킬로그램로 나누면 무려 십육 점 육 와트 per 킬로그램이 나오는데 월드 클래스 프로 선수들이 일 분에 한 십일 와트 per 킬로그램 정도 밟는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AMFLOW boost mode를 쓰면 아주 잠깐이지만 월드 클래스인 것 같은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나야 뭐 파워가 빈약하니까 못 올라가지만 내가 만약 월클이다, 이거 그냥 언덕 올라가는 수준으로 아주 쉽게 밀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자전거 재미없어지는 이유가 뭐 별겁니까? 잘 타야 재밌는데 그러려면 엄청 열심히 오랫동안 훈련을 해야 된다잖아요. 근데 나는 그러고 싶지가 않다고요. 쉽게 반칙을 써도 좋으니까 그냥 재밌고 싶다고. 그래야 자전거를 자꾸 탈 거 아닙니까? 그런 면에서 에이엠플로우를 포함한 이 모든 전기 자전거들이 아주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이클 쪽은 좀 덜한 편이긴 한데 MTB 쪽은 eMTB로의 신규 유입 비중이 굉장히 높다더라고요. 왜 그런지 알 것 같기도 하고 어찌 보면 자전거 시장의 이로운 발상의 전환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은 약간 테크니컬한 장점 같은 건데요. AMFLOW 타면서 느낀 게 저단 기어 쓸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기존의 클래식 자전거를 타던 분들은 본능적으로 경사가 높아지면 기어를 낮춰요. 왜? 평지 기어비 그대로 올라가면 페달링이 엄청 무거워지니까. 요즘은 운전면허 다 이 종 자동 딴다지만 일종 보통 기능시험 보신 분들은 오르막이나 신호받고 출발할 때 시동 꺼트리는 분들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 물론 형님들은 워낙 스킬이 좋으시니까 안 꺼트리셨겠지만 이게 기어를 낮추지 않았을 때 엔진에 과한 부담이 전해지면서 엔진이 아이고 내는 못 간다 안 할란다 하면서 피 꺼지는 건데, 자전거는 사람이 엔진이니까 우리가 더 이상 페달링을 못하고 자전거에서 내려버리는 거죠. 근데 AMFLOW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모터가 계속해서 페달로부터 전달되는 힘을 계산하면서 최대한 일정한 결과값이 나오도록 작동을 해요. 그래서 사실상 기어를 십이 단 중에 대충 가운데 한 오에서 칠 단 정도 두고 그냥 편안하게 타시면 나머지는 AMFLOW가 알아서 다 해주거든요. 그러라고 오토 모드 만들어 둔 거고 그걸 제일 첫 모드로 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아주 최근에 알게 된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는데, 요즘 서킷 도는 형님들 수동차를 잘 안 탄다고 해요. 저는 당연히 수동이 더 빠르다고 알고 있었는데 요즘은 그 자동 변속 매핑? 그게 엄청 잘 되어 있어서 사람이 따라갈 수 없는 수준까지 격차가 벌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이제 드라이버들이 얼마나 드라이빙에 더 집중을 할 수 있겠어요. 물론 막 카메라도 셔터 속도, 조리개, 아이에스오, 색감까지 내가 다 조절해가면서 얻은 사진 한 장에 희열을 느끼는 그런 고수분들도 계시겠지만 저 같은 범부는 말이죠, 그냥 셔터 찰칵 누르면 알아서 멋있게 찍히면 좋겠다고요. 그러려고 비싼 돈 주고 카메라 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막 산악 자전거를 시작하는 분들 혹은 fun riding을 추구하는 분들은 AMFLOW 같은 똑똑한 전기 자전거 한 대 영입하시는 게 훨씬 더 자전거를 오랫동안 즐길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까지의 제 생각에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마지막 장점은 밸런스가 좋은 건지 내리막이 무섭지 않았다는 건데요. 산악 자전거를 잘 모르는 분들은 오르막이 힘들다고 알고 계신 경우가 많은데 사실 진짜는 내리막인 거 여러분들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속도는 감당이 안 되지, 자전거는 자꾸 통통 튀지, 조금만 체중 앞으로 쏠리면 자전거 막 앞으로 구르려고 하지, 그렇다고 체중을 뒤로 보내자니 뒷바퀴 슬립 나고 앞바퀴 그립 다 사라지지. 이게 진짜 환장의 세트 메뉴인데 심지어 속도도 빠르고 코스는 계속해서 바뀌니까 쉴 새 없이 몰아치잖아요. 그래서 다운힐 자전거 보면 앞바퀴는 이십구 인치 그리고 뒷바퀴는 이십칠 점 오 인치 세팅을 해서 라이딩 포지션을 조금 더 편안하게 가져가는 분들도 정말 많으세요. 물론 AMFLOW도 이런 구조 지원을 합니다. 당연히 이렇게 구성하는 이유가 더 있긴 하지만 산악자전거 탈 때 안정적이고 편안한 geometry라는 게 특히 초보 라이더에게 정말 중요하단 말이죠. 그런 면에서 제가 물론 엠티비에 조예가 깊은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자전거 타온 세월이 얼마입니까? 이게 공격적인 포지션이냐 안정적인 포지션이냐 정도는 머리로 생각하지 않아도 몸이 느낀단 말이에요. 그런 면에서 이 에이엠플로우는 완전한 attacker보다는 밸런스 잡힌 미드필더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Geometry도 그렇지만 이게 배터리나 모터 때문에 자전거 무게가 생차보다 어쩔 수 없이 더 나가게 되는데 그런 특징 덕분에 무게중심이 확실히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조향 안정감도 훨씬 많이 있었고요. 저처럼 체중이 가벼운 라이더들은 뿌리 몇 개만 지나가도 자전거가 막 텅텅거리면서 무슨 탱탱볼 마냥 튀거든요. 사이클도 엠티비도 자전거를 체중으로 좀 눌러주면서 타야 훨씬 더 잘 나가는데 멸치 라이더들은 그 노면 반발을 이겨낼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에이엠플로우는 자기 무게로 딱 바닥에 붙어가면서 eMTB 특유의 그립감 좋은 타이어 장착으로 뱅크도 잘 물고 돌아주고 뿌리 같은 것도 평소였으면 무조건 슬립 날 거를 딱 물고 올라타주는 느낌? 그거 몇 번 느껴보면 제가 장담하건대 생차 타고 싶은 생각 거의 안 드실 거예요. AMFLOW 구매자의 유일한 고민은 아, 이거 차에 어떻게 싣고 가지? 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요즘 뭐 전기 자전거 많아지면서 생차에 대한 관심이 너무 줄어든 게 문제다 라고 생각하는 라이더분들도 분명히 계실 건데요. 저는 그냥 내연기관차들이 서서히 사라지고 전기차가 늘어나고 있는 것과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예전에는 제로백 삼 초짜리 차 타려면 몇 억씩 주고 막 포르쉐, 람보르기니, 페라리 샀어야 했는데 지금은 칠천만 원짜리 이브이식스 지티만 타도 제로백 삼 점 팔 초씩 나오잖아요. 이렇게 새로운 시장이 개척되면서 두 바퀴 세상에 더욱 다채로운 경험거리가 제공되는 거니까 혹시나 eMTB 고민 중인 분이 계시다면 어차피 지금 백 세 시대잖아요. 앞으로도 다양한 자전거 진짜 많이 타보시게 될 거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하루라도 더 빨리 에이엠플로우의 재미를 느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은 선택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bye guys.